오케이. 자, 이제부터 패스 연습. 삐빅 삐빅 눈빛 썼죠. 자, 공 줘보세요. 오늘 연습이, 오, 패스 너무 좋은데? 어, 연습이 뭐야? 패?
연습!
패스. 오케이. 선생님이 살 때 두 가지 패스가 있어. 첫 번째, 다시 공 주세요.
공간 패스!
오이, 좋아요. 첫 번째는 우리 편한테 직접 받아라 하고 보내는 패스 하나. 두 번째, 공간. 이 친구한테 직접 공을 주는 게 아니라 친구 보고 달려가서 슛할 수 있도록 이 앞에 있는 친구의 앞에 있는 공간으로 패스해주는 게 있습니다. 가지 마세요. 이해됐어요?
네.
하나는 사람한테 주는 거, 하나는 공간을 향해서 패스하는 거, 두 가지입니다. 그런데 오늘은 또 공간 패스에 대한 걸 여러분들 인지하고 경험하게 해줄게. 알겠습니까?
네.
이해됐어요? 자, 어떻게 할 거냐면 빨간 색깔 점에 있는 친구가 이 초록 색깔 점 위에 있는 친구 앞에 공간을 향해서 패스를 해줄 거야. 초록 색깔 친구는 준비하고 있다가 한번 저쪽 앞으로 패스 줘보세요. 자, 가면은 달려가서 발바닥 잡아놓고 드리블! 슛! 골! 하고 돌아오면 됩니다. 이해됐어요? 골 넣은 친구는 빨간 색깔 점 뒤에 가서 줄 서면 되고요.
네.
패스 준 친구는 바로 옆으로 이동해서 줄 서면 돼요. 이해됐죠? 자.